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저께 거를 안 올려가지고 지금 음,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저께 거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거 엉망이 됐거든요. 어, 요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전날에 들고 간 한화 시스템을 제가 매도를 했어요. 보시면 여기서 매도했습니다. 예. 아, 이게 좀 너무 안 가가지고 매도를 해버렸어요. 그래서 손실이 좀 크고, 그 다음에 요, 요렇게 할까요? 삼성 에스디아이를 두 번 했거든요. 두 번 했는데 이것도 buy sell, buy sell. <laughs> 아, 이거 일 차트는 되게 좋았거든요. 오늘도 에스디아이가 갈 수 있어요. 보면. 예. 일 차트상은 조금 여유가 있다. 예. 하지만 저는 손해를 봤다. 손해를 봤고, 그 다음에 어, 어디 갔지? 잠시만요. 여기 뒤에 숨어있네. 맞, 맞, 맞추기가 어렵네요. 그 다음에 어, 뉴로핏. 뉴로핏도 분봉상 어, 뉴로, 어, 뉴로핏은 사고 사고 바로 매도. 예. 이것도 아침에 그 왜 이렇게 됐지? 어, 뉴로핏이 상장한 데가 얼마 안 된 종목인 것 같은데, 어쨌든 자, 오 전전날에 아니구나. Buy buy sell. 하여튼 도망쳤어. 이것도. 이것도 아, 아니구나. 여기구나. 예. 오늘 좀 오르다가 제가 던졌어요. 예, 그, 끝에 샀죠. 예. 끝에 샀고, 그 다음에 이걸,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? 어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어, 한화엔진, 한화엔진 들어갔다가 이것도 손실 보고 나왔고, 눌림 잡다가 바로 안 가니까 던졌어요. 예. 뭐 언저리까지 오긴 왔는데 이것도 뭐 잘한 케이스가 아니죠. 좀 돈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이제 약간 막 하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. 포스코퓨처엠을 지금 들고 가고, 아, 아니구나. 포스코퓨처엠도 약, 약수에 엄청나게 작은 수익을 냈고, 끝에서 살짝 안 좋은 거죠. 예, 절대 하면 안 되는 거고. 지금 삼성중공업, 삼성중공업도 아마 그냥 어, 요런 데일 것 같아요. 그죠? 예, 눌렸다가 살짝 올라오는 거 보고 그냥 던졌고, 그 다음에 지금 에코프로비엠을 들고 가고 있는데, 에코프로비엠을 여기서 한번 먹고 다시 재매수했는데 그 일 차트가 좋아가지고 계속 들고 가고 있었어요. 근데 어, 오늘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예. 근데 오늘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나오기는 하고 있으니까 뭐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. 일단 그래서 어, 보시면은 지금 잔고 확인했을 때 오만 삼천 원이다. <laughs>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지금 이제 돈도 얼마 안 남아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막 하는 느낌이 있어요. 좀 요즘 고민이 많은 그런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게 맞나? <laughs> 조금 더 이번 달에 좀 조용히 좀 있다가 좀 이것저것 좀 체크 좀 해보고 문제점을 좀 파악한 다음에 좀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오늘 장 시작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일곱 시 사십이 분이니까 어, 다들 성투하세요.